게이밍 마우스 선택에 고민하고 계신가요? 로지텍 G102IC 2세대 LIGHTSYNC 게이밍 유선 마우스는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과 세련된 RGB 조명이 어우러져 책상 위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해줍니다. 클릭감이 매우 가볍고 빠르며 FPS 게임 시 조준과 연사가 자연스러워 게임 몰입도를 높여줍니다. 손에 딱 맞는 그립감과 미끄럼 없는 표면 덕분에 장시간 사용해도 손목 부담이 적고 편안합니다. DPI 최대 8000까지 조절 가능해 세밀한 컨트롤이 가능하며 유선 연결로 delay 없이 안정적인 반응 속도를 자랑합니다. 무엇보다 합리적인 가격에 뛰어난 성능과 내구성, 그리고 로지텍 브랜드 신뢰도까지 갖춰 가성비 최고의 선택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클릭감이 또렷하고 반응 속도가 빨라 게임할 때 만족스럽다, 디자인과 RGB 효과가 고급스럽고 장시간 사용해도 편안하다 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며 강력 추천하고 있습니다. 게이밍 입문자부터 고사양 게임 유저까지 모두에게 안성맞춤인 이 마우스로 게임 경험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